자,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나왔죠? 자, 얘가 영보다 작다의 해가 어떤 사이로 생겼다는 거는 분명히 아래로 볼록하고 요 두 근이 마 이와 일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즉 아래로 볼록하니까 a는 양수인 상태고 지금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a에 x 더하기 이, x 마 일 이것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됐겠죠? 자, 그럼 이 식을 풀어볼게요. Ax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보다 작다예요. 그래서 b가 a고 c는 마이너스 이에이인 상태죠. 자, b에다 a를 집어넣습니다. ax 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c, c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, 마 삼에이가 영보다 크다 되죠. a가 양수였거든요. a를 나눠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아요. 그래서 얘를 이제 이 차 부등식을 풀게 되면 얘는 x는 마 일보다 작거나 또는 삼보다 크다. 요게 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은요. 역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영보다 크다의 해가 이와 사 사이가 됐어요. 만약에 a가 양수라면 이렇게 영보다 크다의 해가 어느 부분이 되냐면 여기 양쪽 범위로 이렇게 생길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사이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얘는 위로 볼록하게 생긴 그래프예요. 위로 볼록하게 생겼고 얘가 이, 사 이렇게 생겼다는 거는 a의 부호가 뭐다? 음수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a의 자, 두 근이 이하고 사니까 바로 식을 세울게요. x제곱 마이너스 합의 x 더하기 곱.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된 거죠. 자, a는 음수라고 했어요. 근데 어쨌든 써놓고 자, ax제곱 마 육에이엑스 더하기 팔에이가 영보다 크다 되는 거죠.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육에이가 되는 거고 c는 팔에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c x제곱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되고요. 이십사 엑스가 되네요. 더하기 십육 에이가 영보다 크다. 자, 나누기 팔 에이를 할 건데 a가 음수죠? 팔 에이도 음수예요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어, 이십사 아까 a였는데 빠졌네요. 이십사 에이엑스였기 때문에 팔 에이 나누면 삼 엑스 되고요. 더하기 이 에이. 자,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, 아이고 자꾸 틀리네. 이 에이가 아니라 이가 되죠. 음수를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. 그래서 일, 이 이렇게 되고 두 근 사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해가 됩니다.